여러분, 퍼즐을 맞춰본 경험 있으신가요? 네. 아무리 멋진 그림이라도요, 마지막 한 조각이 빠지면 그 퍼즐은 완성된 퍼즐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한 조각이 빠지면 우리는 허전함을 느끼고요, 그 그림은 불완전하게 남게 되죠. 우리가 함께 모여 이룬 교회도 그렇습니다. 나 혼자만 예수 잘 믿는다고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교회는 우리가 함께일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어떤가요? 마치 깨어진 퍼즐과 같이 점점 더 개인주의로 나아가고 있고 경쟁적이죠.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심지어 가정에서도 서로 비교하며 갈라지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러함은 교회에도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세대 간의 차이, 생각의 차이로 인한 갈등이 종종 생기곤 하죠. AD 60년경 소아시아, 오늘날 터키 지역의 대도시였던 에베소에 세워진 교회도 그러했습니다. 에베소는 로마 제국의 정치, 경제, 종교의 중심지였습니다. 그곳에는 다양한 출신과 계층이 함께 모여 살았죠. 자연히 교회 안에도 유대인과 이방인, 부유층과 가난한 자, 똑똑한 사람과 조금은 부족한 사람, 주인과 노예가 함께 섞여 있었습니다. 그들이 함께 모여 예배함에 밖으로는 우상숭배와 박해의 위협이 있었고, 안으로는 서로의 사회적 신분과 문화 차이, 세대 차이가 나타났으며 서로의 전통과 율법에 대한 생각의 차이가 발생하고 삶의 방식이 달라 갈등이 생겨나기 시작했죠. 언제든지 갈라질 위험이 있는 공동체였던 것입니다. 이에 바울은 감옥에서 편지를 보내며 이렇게 당부합니다. 3절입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여기서 주의 깊게 눈여겨볼 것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 되게 만들어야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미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이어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교회의 본질을 이루는 7가지의 하나를 나열합니다. 교회를 의미하는 하나의 몸, 하나의 성령, 하나의 소망, 예수님을 뜻하는 하나의 주, 하나의 믿음, 하나의 세례, 성부 하나님을 뜻하는 하나의 하나님이죠. 이것은 교회의 본질이며 우리의 출발점입니다. 교회는 이미 하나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자주 잊어버리고 자꾸 갈라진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교회가 왜 자꾸 갈라지고 다투는 것일까요? 하나, 서로 다른 배경 때문입니다. 에베소 교회처럼 우리 안에도요, 세대, 성격, 신앙의 배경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차이, 다름은 본래 아름다운 다양성이에요. 그러나 그곳에 겸손이 없으면 차이와 다름은 쉽게 갈등의 불씨가 되죠. 둘, 자기 중심성 때문입니다. 갈라짐과 다툼의 가장 큰 뿌리는 내가 중심이라는 마음 때문이에요. 내가 옳다, 내 방식이 맞다라는 고집이 생길 때 갈등은 커지게 되죠. 야고보서 4장 1절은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우리를 지적합니다. 결국 갈라짐과 다툼의 뿌리는 내 욕심, 내 고집, 내 정욕이라는 자기 중심성에서부터 오는 것이죠. 셋, 외부 압박 때문입니다. 에베소 교회는요, 도시 안에서 이방, 우상, 숭배신앙, 경제적 이해관계, 사회적 신분 차이로 갈등이 늘 도사리고 있었어요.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세상의 스트레스와 경쟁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 갈등과 분열을 만들죠. 이렇게 갈라지고 다투는 원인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됨을 지켜내 건강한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을까요? 바울은 하나됨을 지켜내는 것에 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라. 아멘. 주님께서 바울을 통해 전하시는 하나됨을 지켜내는 마치 방패와 같은 세 가지 태도는요, 겸손, 온유, 오래 참음입니다. 먼저 겸손이에요. 겸손은 자신을 낮추는 마음이죠.
내가 옳다고만 주장하지 않고 먼저 상대방에게 낮아지는 태도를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리스, 로마 세계에서 겸손은 덕목이 아니었어요. 비굴함이었어요. 그러나 성경은 겸손을 예수님의 성품으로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예수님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렇습니다. 겸손은 자기 비하가 아닌 자신을 낮추어 남을 높이는 태도입니다. 구체적으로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웨이키즈 자녀들에게는요, 자신의 것을 혼자 다 가지려고 하지 않고 친구와 함께 기쁘게 나누는 자세가 겸손이라 말할 수 있고요. 웨이틴즈 및 청년들에게는 친구와 대화를 나눌 때 자기 주장을 강하게 내세우기보다는 상대방의 말을 먼저 들어주는 자세를 겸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 우리 장년들과 노년들에게는 경험과 연륜을 내세우는 대신 젊은 세대를 품어주는 자세가 바로 겸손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교회 안의 갈등은 대부분 내가 옳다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겸손은 내가 옳을 수 있지만 먼저 낮아지겠다는 결단에서 시작됨을 기억하며 실천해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온유는 힘을 절제하고 상대를 품어주는 태도를 말합니다. 여러분, 온유라는 단어를 들으시면 어떤 느낌이 오시나요? 부드럽고 혹은 힘이 없거나 연약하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온유는요, 힘이 없거나 연약하다는 뜻이 아니에요. 힘을 절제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고대에서 이 온유라는 단어는요, 잘 길들여진 말의 성품을 묘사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말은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주인의 손에 잘 길들여지면 절제된 힘으로 아주 부드럽게 움직이게 되어집니다. 이처럼 온유는 내 힘으로 상대방의 약점을 공격하지 않고 오히려 품어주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구체적으로 가정에서 배우자의 부족함을 들춰내는 대신에 사랑함으로 덮어주고 격려하는 자세.
교회에서 실수한 성도를 정죄하기보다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모습을 온유의 자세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자신을 욕하며 조롱하는 자들을 저주하시기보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온유입니다. 온유는 교회와 가정을 지켜내며 회복시키는 힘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들 실천해야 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래 참음이죠. 오래 참음. 이것은 쉽게 끊어내지 않고 끝까지 기다려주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오래 참음이라는 단어는 본래 길게 분노를 참고 느리게 화를 내는 것을 뜻합니다. 오래 참음이라는 단어 앞에 떠오르는 한 분이 있죠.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오래 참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구원받고 이 자리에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 오래 참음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일상의 자리에서 여러분, 내 차례가 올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자녀가 실수할 때 바로 포기하지 않고 기다려주는 자세. 교회 안에서 아직 성숙하지 못한 지체를 끝까지 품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오래 참음의 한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래 참음이 없으면 공동체는 쉽게 무너집니다. 그러나 오래 참음이 있을 때 사람은 변화될 시간을 얻게 되고 관계는 회복될 기회를 얻죠. 그 안에 관계를 끝까지 붙드는 힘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오래 참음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 고린도전서 13장 14절에 사랑은 오래 참고 라는 말씀처럼 사랑의 다른 이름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말 한마디, 태도 하나예요. 작은 오해가 쌓여서 갈라지기도 하고요. 사소한 다툼이 커져서 마음의 벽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나를 낮추고 다른 이를 높여주는 태도인 겸손, 힘을 줄이고 상대를 품어주는 태도인 온유, 관계를 쉽게 끊지 않고 기다려주는 태도인 오래 참음입니다. 이 세 가지는 결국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는 삶으로 연결되어집니다. 성령께서 이미 하나 되게 하신 공동체를 이 세 가지 태도로 우리는 힘써 지켜나가야 하는 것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성찬 예식이 깊은 의미를 갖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17절을 통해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말합니다. 성찬은 예수님과 나만의 관계만 확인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확인하는 은혜의 식탁이에요. 우리가 함께 예수님 안에서 하나됨, 예수님의 살 중에 살이고 뼈 중에 뼈를 고백하는 자리가 바로 이 성찬 은혜의 식탁이죠. 오늘 우리는 한 떡을 나눕니다. 또 한 잔을 함께 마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한 몸임을 선포합니다. 이런 연유에서 우리 교회는 성찬식을 늘 온세대 예배로 진행합니다. 입교와 세례를 받은 청소년과 청장년, 어르신은 한 떡과 한 잔을 나누며 우리는 주 안에서 하나입니다라는 신앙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아직 입교하지 않은 자녀들은 성찬에 직접 참여하지는 않지만 부모님과 함께 성찬의 자리에 앉아 떡과 잔이 나누어지는 모습을 지켜보며 배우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나는 교회의 한 가족이며 언젠가 나도 성찬에 참여할 것이다라는 신앙의 소망을 품게 되는 것이죠. 이것 자체가 신앙 공동체 가운데 은혜입니다. 참여하는 세대와 이를 지켜보는 세대가 함께 모여 성찬을 나누고 배우며 교회가 성령 안에서 하나임을 드러내는 강력한 표지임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오늘 주님이 허락하신 이 거룩한 식탁을 통해 우리는 신앙이 결코 혼자가 아닌 공동체와 연결된 것임을 배우고 고백해야 합니다. 나는 교회의 한 가족이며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다가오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성찬을 통해 공동체 안에서 갈라져 있는 관계를 용서와 화해로 회복합시다. 세대와 세대를 뛰어넘어 서로를 용납하고 축복함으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교회의 참다운 모습을 더욱 아름답게 드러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이곳에 길위의 교회로 함께 모여 예배하는 우리 모두 성령께서 이미 하나 되게 하신 신앙 공동체를 힘써 지키며 더욱 건강히 세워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태도를 배우며 그것을 사랑으로 실천합시다. 더불어 이제 곧 함께 나눌 성찬을 통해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몸에 연합된 지체요, 예수님의 살과 뼈에 속한 한 가족임을 고백함으로 하나됨을 경험합시다. 이를 통해 모두 놀라운 사랑과 은혜 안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하반기 멋진 믿음의 길을 힘차게 걸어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부터.